안녕하세요, 라오라오입니다. 이제 최근 팝업 스토어 전성기라고 불려도 될 만큼 팝업 스토어가 많잖아요. 특히 성수부터 홍대, 압구정 등등 사람들이 몰리는 공간이라고 하면 팝업이 열리는 가운데 최근 이곳에서도 패션 팝업이 슬슬 보이더라고요. 바로 북촌입니다. 구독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팝업 스토어를 정말 많이 다니잖아요. 약간 동네별로 팝업 스토어의 목적, 이 감도가 다른 느낌인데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북촌에서 하는 팝업 스토어는 이제 판매 목적보다는 이제 고즈넉하거나 이제 담백한 브랜드들이 브랜드 감도를 보여주는 팝업 스토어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감도 있는 브랜드 다섯 브랜드가 연합 팝업 스토어를 한다고 해서 다녀왔습니다. 위치는 종로구 계동길 칠십칠 북촌 무일 옆쪽길 위크엘리에서 진행하고요. 안국역 삼 번 출구에서 쭉 직진해서 걸어오면 도착합니다. 브랜드는 총 다섯 가지인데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 듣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간단하게 이 브랜드가 어떤 방향성으로 전개하는지와 제가 생각하는 이 브랜드의 특징을 말씀드려서 약간 내적 친밀감을 쌓도록 도와드릴게요. 첫 번째는 음양입니다. 음양은 동양의 감수성을 추구하는 브랜드로 모노톤 위주의 차분하고 정돈된 컬렉션을 전개하는 브랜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안지 이, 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도 제품들이 모노톤 위주였는데 페이즐리 같은 원단이나 패턴들을 세련되게 사용해서 심심하지 않은 모노톤 위주의 제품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대표님이 염색에 빠지셔서 이런 내추럴한 주름이나 천연 염색 기법 등을 활용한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엄청 이쁘고 이런 염색 기법을 활용하는 다른 브랜드 가격들을 생각하면 또 가격이 되게 합리적이더라고요. 핏 자체는 와이드하고 유려한 실루엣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garment dyeing, 빈티지 워싱의 셔츠들이 많은데 이제 얼핏 보면 비슷비슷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음양의 셔츠들은 염색 기법 자체가 이제 유니크하다 보니까 과하진 않은데 딱 봐도 다른 브랜드와 차별점이 있어서 이제 과하지 않은 특별한 반팔 셔츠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는 자고류입니다. 이제 자고류는 과거의 흔적을 모아 새로운 분류를 구성하는 브랜드로, 저는 이제 자고류를 처음에 이제 장석정님이랑 론님이 하시는 이제 패션 까대기라는 컨텐츠에서 처음 접했는데 이제 패션계에서 이제 짬이 있는 두 분이 극찬을 하시길래 이제 호기심이 생겼던 브랜드거든요. 근데 이게 제품을 직접 보지 않으니까 이제 막상 이제 와닿지는 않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팝업스토어 공간에서 공간을 꾸미는 소품이나 이제 디피해둔 것만 봐도 아, 이 브랜드 감각적이구나 이제 라는 게 이제 피부에 확 와닿았습니다. 이제 원단부터 택, 단추 같은 부자재나 이제 핸드 스티치, 자수 디테일, 이제 마감까지 세세한 것 하나하나 이제 깊이 있게 신경 써서 만드는 브랜드고, 이렇게 작은 것 하나하나까지 세심하게 신경 쓰는 브랜드 치고 가격도 제 생각에 매우 합리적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이너로 입은 티셔츠도 직접 홍차로 염색한 제품이고, 워크 자켓 같은 건 직접 장인분들께 찾아가서 수제 가죽 단추, 천연 염색 등을 작업했다고 하더라고요.
자고류는 베스트를 높게 안 봐서 퀄리티 대비 가격이 이미 합리적인데 팝업에서 할인까지 하니 취향이 맞으시면 정말 절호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 다음 브랜드는 세인트이고입니다. 세인트이고는 남성 복식 기반의 유니섹스 브랜드인데요. 정상적인 방식과 구조의 왜곡을 따르는 해체주의를 바탕으로 기존의 해체주의 방식에서 단정하고 다듬어진 정돈된 해체주의를 지향하는 브랜드입니다. 이제 사실 세인트이고는 처음 접했는데 이제 왜인가 했더니 원래는 해외 컬렉션 위주로 진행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팝업 이후로 리뉴얼을 할 계획이며 기존의 세인트이고가 지향하는 무드는 가져가지만 가격대나 디테일을 살짝 더 대중적으로 풀어내려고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세인트이고도 공간부터 오브제들까지 확실히 감각적인 취향이 있으시고 제품들도 하나같이 애사롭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제품들 디테일부터 디자인 센스까지 확실하다 보니 취향 저격하는 유니크한 제품들 찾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취향은 이 cinch pack을 시계처럼 표현한 이 팬츠가 취향이더라고요. 일단 이런 디테일의 팬츠는 아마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디자인적인 센스나 부자재 같은 것까지 신경 쓴 걸 보고 저는 정가도 어느 정도 납득이 됐거든요. 그런데 지금 오십 퍼센트 할인 중이어서 진짜 기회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브랜드는 요석입니다. 요석의 이번 컬렉션은 Not Perfect로 우리는 항상 성장하고 변화하는 과정에서 완벽하지 않은 순간을 경험합니다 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고, 요석이란 브랜드는 사실 이제 전에도 팝업 스토어를 한번 했었는데 제가 스케줄이 안 맞아서 너무 아쉽게도 방문을 못했지만 이제 후기로 처음 접했거든요. 근데 이제 후기를 보면서 오, 이 브랜드 진짜 유니크하다, 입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확 드는 그런 브랜드였습니다. 이제 요석의 셔츠는 핏부터 단추까지 세련되게 잘 나와서 반팔 셔츠 단품으로 포인트 주기도 좋겠더라고요. 유니크한 반팔 셔츠 찾으셨던 분들은 이제 보자마자 확 오는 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뒤에 있는 이 세심한 디자인까지 옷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런 디테일 하나하나 만족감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이 셔츠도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브랜드는 율러입니다. 율러는 복잡한 속에 단순함을 추구하며 동서양의 문화와 예술로부터 영감을 받는 브랜드입니다. 이번에 플레어 핏이 엄청 히트치고 버뮤다 팬츠도 되게 잘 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입어본 적이 없어서 한 번쯤은 입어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직접 입어보니까 아, 인기 있는 건 역시 이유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트렌드한 기장감과 탄탄한 느낌의 버뮤다 팬츠랑 시원하고 하늘하늘한 체크 셔츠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원래는 제가 오버핏 반팔 티셔츠는 잘 안 입긴 한데 이 반팔티는 터치감도 좋고 착용감도 좋고 이제 그래픽도 약간 락밴드 느낌으로 나와서 좋았습니다. 네, 이렇게 다섯 브랜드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한번 경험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참고로 온라인에서는 품절이라서 구매 못하거나 사이트가 없어서 구매 못하는 제품들도 팝업에서는 구매가 가능하고, 추가로 선착순 이벤트로 가방 또는 키링 증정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직접 입어보시고 이벤트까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참고로 저는 일요일날 셀러로 상주하고 있으니 일요일날 오시면 제가 같이 봐드릴 테니까 편하게 얘기 나눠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